안녕하세요, 팬 여러분. 둘, 셋, 방탄! 안녕하세요, 방탄소년단입니다. 안녕하세요.
오! 대박! 이천십사 년 사월 일일 랩몬스터 로그. 음, 이천십삼 년
향해 가는데 보고 싶은 건 많은데 시간은 저 멀리 달아나 못 느낄 만큼 더 빠르게. 아, 아, 아무도 날 이해할 순 없어.
Please don't die. 내가 널 쏘기 전까지 Please don't die.
안녕하세요, 방탄소년단의 랩몬스터입니다.
넌
음. 아, 음. 음. 와우. 이천십사 년. 아, 이천십사 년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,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, 나는 진짜. 아, 사실 하는 모든 것들을 또 갖고
연습생 후배들에게 조언을 해주기 위해 특별히 마련된 자리라는데요. 어떤 얘기들이 오갈까요?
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냥 자- 연애는 해요?
아,
진짜 맛있게 하셨어요, 형님?
오지마! 카메라
돌아왔습니다.
에이.
Hey, what's up? 이천십삼 년 어, 이천십삼 년 어, 이천십사 년 이천십사 년 이천십사 년 사.
세븐틴 일 년 전에 난 어리기만 했었지. 꿈은 현실과 달랐어. 부럽기만 했었지.
쉽지 않아. 근데 네가 참 신기. 하루 종일 랩해도 안 지치는 혓바닥은 요만하면
이천십삼 년 칠월 이천십삼 년 이천십삼 년 Hello!
Hello.
예.
이천십사 년 이천십사 년 사...
이천십사 년 음 이천십삼 년
귀여운 척하고 그래요. 그때 꽃받침 이후로 계속 귀여운 척하고 있어요. 버스에서 꽃받침은 정말 충격이었어요.
이천십삼 년 칠
이천십삼 년
유월 십육일 V의
진과
있지? 좋았어. 시작해볼게.
이천십삼 년 이천십삼 년
이천십삼 년 구월 팔일 제이홉
B
이천십삼 년 시월
이천십사 년 이천십사 년 이천십사 년 한번 꺼보실래요?
거짓말이야 왜 자꾸 딴 길을 가래. 야 너나 잘해. 제발 강요하지 말아줘.
너에게를
저 오늘 자고 가실 거예요.
이천십삼 년 일월 이천십삼 년 예. 이천십사 년 이천십사 년 안녕하세요.
이천십삼 년 이천십삼 년
야! 이천십삼 년 구월 칠일
유월 이일 지민 and 슈가 and 정국
슈가. 여기까지.
Cause it's break 음악 바뀌었네 up-tempo 그래도.
이런 노래만 나오더라고.
I don't want a lot for Christmas. There is just one thing I need. Don't care about the presents underneath the Christmas tree. I don't need to hang my stocking there upon the fireplace. Santa Claus won't make me happy.